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외로워서 갯벌 가고 싶다 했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바뀔지는 몰랐어요. 그리고 굉장히 당황스럽고 말을 조심해야 된다는 걸 또 새삼 느끼는 것 같아요.
자, 산으로 들어갑니다.
더 깊숙이
갑니다. 이제 산으로.
철조망이 뭐예요?
뭐야 진짜야.
와. 캠핑장인데? 와, 진짜 좋다.
뭐야 이거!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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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김지원! 왜? 일로 와봐.
왜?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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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야 뭐야 뭐야?
뭐야?
가봐 가봐.
자,
야! 아이콘 단합 대회 공간 환영합니다!
대. 아 진짜? 대박이다.
어떻게 이것만이네.
여기로 온 계기가 뭐냐면 우리가 많이 좀 힘들고 갑자기 달, 달라진 상황에 좀 혼란스럽고 그랬잖아.
벌써?
그래서 오늘부로 약간 진짜 리프레시하고 어, 좀 약간 친해지려고.
어. 일부러 시골로 골랐어, 시골로.
어.
야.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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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진짜.
여기 여기 여기.
장신 라인.
어, 멋있다. 일로 와서 와봐.
됐어?
아, 좋다. 자, 한번 해보자고.
음, 게임을 좀 정하자.
아니, 그걸 근데 너무 막 정하지 말고 단합할 수 있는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.
약간 막 친해지기 게임 약간 그래. 어. 그런 그런 거 한번 해야 돼. 농구, 축구 약간 이런
구기 종목. 농구 축구 근데 농구 축구는 너무 약간 진지하고.
그러니까 족구,
족구가 딱 적당해.
어, 족구.
족구가
족구 사 대 사, 사 대 사 족구.
사 대 사 족구.
사 대 사 일단 예 예체능인 한 명 있어.
근데 근데 나 족구는 잘해.
야구 선수야.
어, 족구 잘해. 나 족구는 여기서 제일 잘할 수 있어.
난 족구 잘해.
너 뭐 잘하니?
아니 축구는 남자들.
그럼 가자.
빨리.
축구하러 가자.
족구.
섬세한 거 못해.
이거 어떻게 할까? 골 어떻게 정할까요?
이거 아, 일단 봐봐, 삼 십 점 내기.
그래 그래.
듀스 있어 없어? 듀스 있어? 듀스 있어?
듀스가 뭐지?
야 듀스 덤벼.
해 그냥.
아, 나 진짜 어떡해요? 야 아오 야.
나 왠지 아, 나 이거.
야 내가 잘해. 나만 믿어.
알았어 알았어. 알았어. 더 들어 더 들어. 아 긴장되는 순간이네.
간다. 아! 쫄지 마. 과감해져야 해.
진짜 옆으로 옆으로. 간다. 좋아 좋아 좋아. 간다. 좋아 좋아 좋아.
어.
어! 어! 앞에서 맞아야 돼! 앞에서 맞아, 한 명만 더 쳐.
너 자식.
올려줘야지.
아, 이거 내가 이렇게 올릴 수가 없었어.
올려줘야지.
야, 야, 손 잘.
제대로 제대로.
아, 제대로 가, 제대로 간다, 진짜.
아, 형,
야, 덤벼!
아우, 나, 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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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
야, 안 돼.
아,
야, 안 돼.
아, 바보야.
이미 끝났어, 이미 끝났어. 이미 끝났어, 이미 끝났어.
아, 형 아웃이었는데.
하지 말라고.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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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너가 저요, 공 줘. 눈빛 교환 할 필요도 없었네.
갈게.
나, 나, 아이고.
좋았어.
와, 예.
세게. 좋았어.
와, 예.
세게, 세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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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 자, 아니.
아, 형, 지금 돼요.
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
아, 튕기면 좋았어.
아, 야, 야, 여기서
한번 튕겨.
아니야.
진짜 못 해주겠다. 너무 못해서.
야, 넌 나온 거 뭐?
아, 덤벼, 아, 덤벼.
야, 사 대 이, 사 대 이.
아, 몸이 안 풀렸어, 몸이 안 풀렸어.
형 바로 넘겨야 돼요.
갈게요.
형 바로 넘겨야 돼요.
갈게요. 갈게요. 갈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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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지난이야.
앞에 바꿔, 앞에 바꿔.
이건
야, 김진 앞으로 뒤로 가.
야, 이건 듀스가 너무. 형 듀스 왜 넣자 그랬지 우리?
간다.
내가 미안했다.
아,
야, 무섭다 얘. 아! 무섭다 얘. 일 점, 일 점.
예.
얘 왜 이렇게 과감해?
야, 선우야, 야, 선우야, 뭐해?
왜 이렇게 과감해?
뭐?
아, 야, 저.
우리가 잘 수 있는 텐트인데 우리 여덟 명이니까 둘둘씩 찢어서 자고. 근데 어색해하는 사람끼리 잤으면 좋겠어.
제일 어색한 사람끼리.
어.
누구 맘대로.
에이, 우리 팀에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다고.
일단 일단 만장일치로 알잖아.
다 같이 외치자. 하나, 둘, 셋.
김밥!
준회.
준회.
일단 한 커플.
우리 친해.
아 근데 진짜 친해요.
근데 아, 요 커플은 일단 해봐.
알았어.
모함하지 마.
아 그럼 친하면은 둘이 좋아.
좋은 거지. 우리도.
아니 어색하지 않아.
일단 일, 일 커플 여기 둘이
일롬매, 일롬매.
그래. 그러면 이렇게 하고
저
비아이랑 진영이. 그리고 윤형이랑 찬우랑.
찬우랑.
그래.
방, 각자 방 들어가서 얘기 좀 많이 하고.
그래.
저희 가겠습니다. 오늘 행복하게 잘게요. 안 어색해요 저희 사실. 오늘 얘랑 많이 있었어요. 오.
나 망했어. 진환이 형 바꿀래요? 나 어차피 동혁이랑도 어색하다.
가자.
가자.
왔어?
그러게요. 결국 이런 자리가 왔네요.
나 씻으러 갈게.
또 씻어요?
어.
취미가 뭐야?
게임?
게임?
응. 그냥 학교 학교 다니고 뭐 이럴 때는 게임. 형은 취미?
취미? 그냥 예능 보기.
음.
이거 좋아.
야 뭐하냐 네가 잘 찍었어.
저 이걸로 잘 건데.
나 여기서 잘 건데?
죽은 거죠?
어, 너가 치워.
아니야.
이걸로 치워. 이걸로 이렇게 해서.
아 여기서 자야 되는데 이걸로 치우면 여기 안에 있잖아. 밖에다 버려줘.
이미 죽어. 네가 버려.
아, 형 제가 한번 해볼게요. 형이
아, 잡았다!
형 어디다 놨어요?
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. 어, 그 자리 그대로 있네. 어, 여기 또 있어. 아. 자신감이 생겼어.
아 여기.
아!
이제 딱 두 마리 남았거든요? 각각 한 마리 할까요? 근데
짠.
짠.
내가 깔아놨어.
오, 고마워요. 음, 역시.
응? 그래. 우리들 사이에 너라도 있어라.
하루가 이렇게 긴 거구나.
우리 맨날 연습실에만 있어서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잖아요. 똑같은 일상을. 그래서 하루가 매번 짧았는데.
그러니까. 그러다 오늘 갑자기 너무 많은 일을 했어.
밖에서만 이십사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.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인 거 아니야 이제? <laughs>
그러지 않을까? 또 어디 보내줄까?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졌다! 졌다! 예! 가면 좋아! 예! 뛰어! 뛰어, 뛰어, 준야, 뛰어!
사랑해! 나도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성국이야.